여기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도함수, 이제 도함수니까 미분하세요라는 걸 뜻합니다. 맞죠? 우리 도함수 정의를 기억을 해봅시다. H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h분의 f x 더하기 h 빼기 fx를 도함수의 정의라고 해요. 우리가 지금 미분을 하고 싶은 대상이 누구냐면 ex와 ax인 거예요. 요 함수를 미분을 하면 어떻게 될까? 이게 궁금한 거야. 자, 해보자. Fx가 만약에 ex다. 그러면 f'x라는 거는 일단 정의에 의해서 알고 외워야 되겠지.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뭐 써야 될까요? 어머, f에다가 x 더하기 h 넣어라 했잖아. 그러면 x 더하기 h 넣으면 뭐가 되니? E에 x 더하기 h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빼기 e에 x 이렇게 쓰겠지. 자, 이 극한은 뭐라는 거죠? 숫자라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는 요 분자를 뭐로 묶을 수 있을까? 얘네 두 개를 뭐로 묶어낼 수 있을까? e의 x로 묶을 수 있겠죠. 그러면 EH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뭘 했었냐면 h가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ex 빼기 1이 얼마라고 했어요? 1이라고 했죠. 여기 보세요. 요만큼이 뭐겠어요, 그럼? 1이겠죠. 그리고 요 아이는 h가 있니? 없거든. 그럼 숫자 취급 당한 거니까 숫자의 극한은 숫자겠죠. 그럼 ex의 극한은 ex고요. 나머지 거의 극한이 1이었으니까 얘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뭐냐면 fx를 ex다 라고 했을 때 그것의 도함수는 ex다 이 말인 거예요. ex를 미분하면 뭐라고? 그대로 ex인 거야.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럼 ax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fx를 ax라고 했을 때 f'x를 또 정의로 한번 해보는 거야. H를 0으로 보내고 h분의 f x 더하기 h 빼기 fx에다가 집어넣는 겁니다.
저 얘는 a의 x 더하기 h가 되고 a의 x가 돼. 분자를 뭐로 묶어? A의 x로 묶었겠지? 그럼 a의 h 빼기 1이 남는단 말이지. 자, 요거 요거 비슷한 거 있잖아. Ax 빼기 1을 x로 나눈 거는 극한이 뭘까요? 뭐였어? 이거는 답이? Ln a였습니다. 그렇다면 요 아이의 극한이 뭐라는 거죠? Ln a겠지. 그리고 여기는 지금 h가 없다 했잖아. H가 없으면 그것의 극한은 그냥 자기 자신이 되는 거고 요 아이의 극한이 ln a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ax라는 거를 미분을 하면 ax를 쓰고 ln a를 쓰는 거야. 자, 그러면 다시 위로 올라갈게요. 얘 두 개는 둘 다 지수함수죠. 지수함수는요, 미분을 하세요 라고 하면 일단은 자기 자신과 똑같은 걸 그대로 씁니다. 알겠지? 그대로 쓰고 뒤에다가 원래 뭘 쓰냐면 ln 쓰고 요 아이의 밑 있지, 밑. 밑을 여기 딱 쓰는 거야. 근데 ln 2가 얼마야? 1이니까 안 보이는 거야, 그냥. 알겠죠? 지수함수는 자기 자신을 그대로 쓰시고 ln 밑 이렇게 뒤에 쓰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가 수투에서 했었던 거를 다시 한번 더 끼워가지고 더 쓸게요, 공식들을. 뭐가 있냐면 우리 합성함수 미분 어떻게 해요? 자, 이 합성함수를 미분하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하죠? 겉에 있는 함수 미분하고, 맞지? 그리고 뭐 했지? 속에 있는 함수 속미분 이렇게 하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속에 있는 함수가 뭐냐면, 자, 이 안에 뭐 새로운 어떤 함수가 들어있는 거를 속에 있는 함수라고 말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미분해봐 하면 얘를 미분을 딱 하고 나서 안에 들어있는 함수 미분하면 6x 이렇게 쓰는 거를 합성함수 미분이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걸 왜 하느냐? 자, 항상 이 자리가 x만 올까요? 그건 아닐 수 있지 않나? 2x가 올 수도 있고 x제곱이 올 수도 있고 여러 개 올 수 있단 말이야. 즉 합성함수를 시킨 거지 요 x자리에 새로운 함수를 넣었다 이렇게 보는 거야. 그래서 자, y가 e의 fx일 수도 있겠죠. Fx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그 요 i를 미분을 하잖아. 지수함수 미분 어떻게 하라고? 자기 자신을 그대로 한번 쓰고 ln 2잖아 원래는, 맞지? 근데 ln 2는 안 쓰겠지? 요게 겉미분, 속미분은 f prime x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밑에 걸로 다시 해볼게요. Y는 a의 fx라는 게 있어요. 요 i를 미분하세요 라고 하면 지수함수는 자기 자신을 그대로 쓰고 뒤에 뭘 써야 된다고? Ln A를 써야겠지, 얘는. 그리고 속미분까지 해야 됩니다. 요 자리가 얘들아 x라면 미분하면 1이지. 그러면 너희 눈에 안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x가 있는 자리를 미분해서 이 옆에다가 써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은 어차피 안 쓸 거니까 그냥 다 미분한다고 생각하면 돼. 자, 요거 두 개 거기 적으시고 넘어갈게요. 자, 어여 적으세요, 거기. 외우는 시간을 가지고 계시죠? 친구들이 다 쓰는 동안 한번 외워보세요. 됐어요? 다 썼나요? 자, 그러면 지수함수의 도함수 문제를 한번 봅시다. 자, 다음 함수를 미분하세요 라고 합니다. 일단은 지수함수는 미분을 한다라는 게 내 눈에 보이는 걸 일단 그대로 써. 알겠지? 그리고 ln 뭘 써야 돼? 원래는 ln 2를 써야 되지. 근데 걔는 1이니까 안 쓰는 거야. 그리고 x가 있는 그쪽 있지. 얘를 미분하면 뭐야? 1이니까 안 쓰는 거야. 알겠죠? 다 쓴다고 생각하고 1이면 안 쓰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일로 오세요. 얘는 이거와 이거의 합이잖아. 합이면 이거 따로 이거 따로 하는 거지. 자, 그럼 앞에 거 미분해보자 하면 2에 x에 ln 2에 곱하기 1이니까 안 쓰는 거야. 더하기. 얘는 그럼 미분하세요 하면 2에 3x 쓰고 뭘 쓸까 이제? ln 2도 쓰고 끝났나? 곱하기 3까지 써야 되는 거죠. 요거 미분하는 3. 알겠죠? 자, 일로 옵니다. 자, 일단 지수함수는 미분하세요 하면 자기 자신을 그대로 한번 쓰고요. 그 다음 뭐 쓰라고요? ln 3 써야 돼요. 끝났나요? 곱하기 뭐까지? 2까지 써야겠죠. 자, 이거는 지수함수와 다항함수의 곱이죠. 곱미분하는 겁니다. 자, 앞에 거 미분하면 일단은 5의 x에 ln 5지. 그 다음 뒤에 거 그대로. 맞나? 더하기. 자, 앞에 거 그대로 쓰시고요. 뒤에 거 미분하면요. 3. 끝인 거예요. 됐나요? 요까지 이해했죠? 자, 그러면 거기 확인 체크 가지고 직접 연습해봐.
자, 그 다음에 로그 함수의 도함수를 할 건데 요거 하기 전에 그거 먼저 써놓고 갈게요. 자, 뭐냐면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n x 더하기 1이 뭐라 했죠? 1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로그 a의 x 더하기 1은 뭐라고 했죠? Ln a분의 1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오늘 할 거 로그 함수의 도함수니까 도함수의 정의로 가는 거죠. 자, fx가 lnx다 라고 했을 때 f'x가 뭐니? 라고 한다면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더하기 h 빼기 fx에다가 집어넣어 볼게요. 자, fx 더하기 h는 여기다가 x 더하기 h 넣는 거야. 그럼 ln x 더하기 h 되겠고 빼기 ln x겠지? Ln도 로그니까 로그 빼기 로그죠. 로그 빼기 로그는 어떻게 한다고? X 더하기 h 나누기 x 이렇게 썼겠지. 그리고 얘들아, 분모에 있는 h를 내가 이렇게 쓸게 그냥. 됐지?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나눠볼까요? 요렇게 요렇게 나누면 1 더하기 뭐가 돼요? x분의 h 이렇게 되잖아. 맞죠? 우리 요 h분의 1을 요 위로 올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자, 그런데 여기가 이렇게 h분의 1이 있어. 우리 요로 얘가 올라가면 1 더하기 그 문제가 돼. 자연 그 뭐고 무리수 2 만드는 그 문제가 되는 거거든. 그러면 얘랑 얘랑 역수가 하게 됐던 거 기억나죠? 얘가 x분의 h면 요 지수가 뭐가 돼야 돼요? H분의 x가 돼야 돼요. 근데 얘는 지금 h분의 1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x를 쓰고 x분의 1을 딱 쓰는 거야. 그런 다음에 요거를 요 위로 올리는 거예요. 그럼 앞에 x분의 1이 남아있고 ln 1 더하기 x분의 h에 h분의 x가 되겠지. 그리고 h가 0으로 갈 때의 극한 문제가 된 거야. 그러면 여기는 h가 없거든. 그러면 그대로 x분의 1이 될 거고 요거의 극한을 찾는 거잖아. 근데 요만큼이 뭐가 된다고 우리? 2가 되잖아. 2. 그럼 ln 2니까 얼마야? 1이죠. 그럼 안 쓸 거잖아요. 자, fx가 lnx일 때 얘를 미분을 했더니 x분의 1이 되더라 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자, 그러면 항상 lnx일까요? 아니겠죠. 항상 lnx는 아닙니다. 그래서 y가 ln fx다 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 얘도 겉미분, 속미분 가는 거거든. 지금 lnx를 미분을 하면 x, 요거 x잖아요. 요거. 그거 분의 1이라고 쓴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 얘도 어떻게 쓸 것 같아? Fx 분의 1 이렇게 쓰겠지. 근데 얘는 지금 x가 아니라 fx니까 우리가 뭘 한다고 표현해? 속미분을 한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Fx를 미분하면 f'이죠. 그게 여기 이렇게 붙는 거거든요, 원래는. 얘를 여기로 올리는 겁니다. 그 얘를 여기로 올리면 요 자리가 f'(x가 되겠지. 그럼 얘도 이렇게 받아들여. 얘를 미분해 라고 하면 x분의 그거 미분한 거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알겠나? ln을 미분하세요 하면 이거 분의 그거 미분한 거 이렇게 쓰겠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지금 한 거는 밑이 e인 로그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얘는 밑이 뭐인 거? e가 아닌 다른 숫자인 거 이런 뜻인 거고, 자, 그래서 우리 요 밑에 거는 어떻게 하냐면 y는 로그 ax를 밑변환합니다. 밑변환. 밑을 e로 밑변환을 하면 로그 e의 a, 로그 e의 x 이렇게 돼요. 로그 e를 우리는 다른 말로 ln이라고 하죠. 그럼 ln a분의 ln x입니다. 근데 ln a는 그냥 숫자 아닐까요? 숫자. 너네 2x 제곱 미분해 하면 2 따로 하고 요거 미분해 라는 말과 같은 말이잖아. 그래서 ln a라는 거는 숫자이므로 미분하세요 라고 하면 ln a 분의 1은 따로 써놓고 요거만 미분하는 거야. ln x 미분하면 뭐라고? x분의 1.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죠. X ln a 분의 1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뭘 하느냐? 항상 x가 아니다 라고 말을 했으므로 로그 a의 fx라는 거를 미분해봐 라고 하면, 자, 분모에는 뭘 쓴다? 따라가보자. 그대로. 분모에 뭐 쓸 것 같아? 진수 자리 쓰고, 맞지? 그 다음 ln 뭘 쓰고? a를 쓰고, 분자에는 그것을 미분한 거를 쓰고. 됐나요? 자, 그래서 요거, 요거 정리하세요.
결론은 미분하시오 4개를 이제 외워야 되는 거야, 우리가. ex, ax, lnx, log ax 요거 4개 미분하는 거. 방금 증명 다 했으니까 이제 외우는 방법밖에 없어요. 아니면 다 증명하면서 푸세요. 그 방법도 있어요. 어떻게 할 거야? 외울 거지. 외워야겠지? 근데 증명하는 방법이 만약에 서술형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방법은 알아놔야 돼. 됐지, 됐지? 요거랑 요거만 쓰면 돼. 자, 그러면 이거랑 관련시켜서 또 풀어봅니다. 자, 이제 로그함수를 미분하세요 했을 때, 자, 얘들아, ln이든 뭐식이든 미분하세요 라고 하면 일단 분모에 뭐 쓴다고? 진수자리를 그냥 쓰는 거야. 그리고 그거 미분한 거를 분자에 쓰는 거지. 그래서 얘는 x분의 1. 됐지? 자, 일로 올까? 얘는 곱의 미분이네요. 그러면 앞에 거 먼저 미분하면 뭐지? 2x, 뒤에 거 일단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x분의 1. 그리고 약분하면 끝인 거예요. 자, 일로 올게요. 얘는 이거와 이거의 곱의 미분이죠. 그럼 앞에 거 미분하면 1. 그럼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쓰고 로그 3의 x를 미분하면 뭐 쓰더라? X ln 3 분의 1. 그러면 요 x 두 개 약분하면 되겠죠. 자, 일로 올게요. 얘들아, 이거 봐봐. 3x 전체 제곱이 진수지. 그리고 그냥 더하기 1이 있는 거지. 더하기는 진수 아니야. 이게 진수면 여기 중괄호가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 더하기 1인 거예요, 그냥. 자, 그리고 로그 3에 이거 미리 좀 계산하면 뭐야? 9x 제곱이죠? 요렇게 생긴 걸 이제 미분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럼 미분해보세요 라고 했을 때 1은 미분하면 뭐니? 0이니까 안 쓰겠지? 그럼 이제 얘만 미분하는 거야. 자, 얘 미분할 거야. 분모에 일단 뭐 써야 돼? 진수를 쓰고 뭐 쓰라고? ln 3을 쓰고 그 진수를 미분한 거를 분자에 쓰는 거야. 그럼 진수 미분하면 뭔데? 18x잖아요. 그리고 약분하면 끝인 거예요. 자, 요렇게 요렇게 약분하면 여기 2가 생기고 요렇게 요렇게 약분하면 x 생기고 ln 3. 됐어요? 자, 81번 푸세요. 그 다음에 11번에 이제 미분해서 마이너스 1 대입하는 문제입니다. 자, 곱의 미분은 거 보이시죠? 자, 우선 앞에 거 미분하면 1이고 뒤에 거 그대로 쓰고 더하기 앞에 거 일단 그대로 쓰고, 자, 뒤에 게 아니라 지수함수잖아. 지수함수 미분하세요 하면 일단 자기 자신을 쓰고요. 그 다음 원래 뭐 써야 되죠?
요 뒤에 원래 뭐 써야 돼? ln 2 쓸 거잖아. 안 써도 되겠지? 속미분하면 얼마죠? 2. 요게 끝인 거예요. 예쁘게 정리할 필요 없지. 왜? 어차피 숫자 대입할 거야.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1을 대입하는 건데 요 마이너스 1 넣어보자. 뭐지? 2. 맞지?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요거 두 개 해서 마이너스 2가 있고 여기 마이너스 1 들어가면 2가 또 생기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2라고 하시면 돼요. 됐죠? 자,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아들아, 너네 이거 보자마자 드는 생각. 이거. 얘 뭐다? 이거 알아야지, 이제. 뭐 f'1이야? 여기 뭐 쓰지? 어떻게 하라 했어? 빨리 생각해봐봐. h 계수. 1분의, 맞지? 야, h 계수, 그래, 3. 야는 1이고, 두 개 뭐 해야 돼? 빼야 돼. 됐지? 그렇게 찾는 거야. h 계수 1분의 h 계수 3, h 계수 1, 중간에 빼기 이렇게 그대로 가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2f'1을 찾는 거다. 자, 그러면 f 함수를 미분을 하러 갈까? 요거는 곱의 미분이네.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lnx 미분하면 x분의 1. 그 다음 더하기 x세제곱 미분하면 3x제곱. 얘 약분하면 1이잖아, 맞죠? 거기다 이제 숫자 1 넣는 겁니다. ln 1은 얼마죠? 0이니까 안 써도 되겠지. ln도 로그잖니, 얘들아. 진수가 1이면 다 0이야. 얘는 원래 1이죠. 여기 1 들어가면 3 되겠죠? 그래서 요만큼이 얼마예요? 4. 그래서 4, 2, 8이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단순 미분이니까 쭉쭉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13번. 우리 요거 미분이 가능하면 뭐 하다고 했죠? 연속도 된다라고 말을 했었죠. 그러니까 1에서 연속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1에서 연속이다 라는 얘기는 서로 1 넣고 같다 이 말 아니었니? 1 넣고 같다. 자, 위에 1 들어가면 a에 e에 마이너스 1이고 밑에다가 1을 넣으면 1 더하기 b 빼기 1이지. 1은 사라졌잖아. 일단 b만 딱 남은 거야. 이거는 연속 때문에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미분을 해야겠죠? 자, 우선 밑에 거 미분하면 2x 더하기 b입니다. 맞죠? 자, 위에 거 갑니다. 얘들아. a는 숫자니까 달고 다니지. 그 다음 e의 마이너스 x는 지수함수니까 자기 자신 일단 그대로 쓰고 ln 2 곱하기 마이너스 1이 있지? 속미분 마이너스 x 미분한 마이너스 1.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가 붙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미분이 가능하니까 여기도 여기도 1 넣고 같다라고 할 거잖아요. 여기 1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a에 2에 마이너스 1이죠. 밑에다가 1 들어가면 2 더하기 b잖아요. 요 두 식을 더하면 좌변이 뭐야? 그렇지. 우변은 2 더하기 2b잖아요. 그래서 b는 얼마? 마이너스 1이고 b가 마이너스 1이면 a가 있고 얘들아. 2의 마이너스 1은 이거지. 그리고 b는 지금 마이너스 1이니까 a는 마이너스 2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2도 숫자예요. 그래서 a랑 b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연습할게요.